이제 시작할까?
그럼요. 갑시다. 어떻게 할 거예요?
인사.
네?
인사부터?
네.
오케이. 둘, 셋.
아니, 그쵸.
아, 그냥 개인 인사? 둘, 셋. Backstreet Boys 안녕하세요, 제이콥입니다.
네?
<laughs>
안녕하세요, 현재입니다. 잠시만요.
나 댓글?
<laughs> 이렇게 있어봐, 코가.
이렇게?
아니, 이쪽 편하게 이쪽 손으로.
아, 이렇게? 네, 댓글이 잘 안 보여서 이렇게 하겠습니다.
그러면 너는 불편, 나도 똑같이 할게. 네, 제이현이에요. 제이현. 아, 방 제목 제이현으로 할걸. 저녁 먹었습니다. 어디 나왔어? 여기 나왔어?
<laughs> 안녕하세요.
이렇게 스포라 해야 되나요?
스포?
스포. 팬사인회 스포.
스포일러.
요번에 팬사인회 때 약간 특별한 의상이라고 해야 되나요?
준비가 돼 있습니다.
네, 여기까지만.
Hi, English. Yes, English.
감기가 아직도 안 났어요.
그래서
아, 와도 돼요. 저기요? 촬영 거부하시는 거죠?
뭐 하세요?
오세요.
이따가.
지금 형 얼굴만 비추고 가.
지금 하는 중이에요?
네.
근데 왜 아무 말도 안 해요?
우리 얘기하고 있는데?
아니 왜 아무 말도 안 해?
네?
지금 팬분들이랑 소통을 하고 있어.
안녕하세요. 아이고.
와.
저 가야 돼요.
벌써?
예, 열심히 해요.
이거 해보고 싶어.
어떤 거?
어허.
뭐야? 오. <laughs>
오. 정말 저랑 제이콥이 같이 방송하니까 너무 재미없죠?
누구야? 누가 웃었어?
여러분, 재미없어도 재밌게 봐주세요. <laughs> 제가 너무 재미없으면 보통 이렇게 브이앱 하면 멤버들이 와야 되거든요. 안 와요.
<laughs> 재미없나 봐요. 오늘 컨셉 노잼.
좋아하는 스포츠. 저는 배구, 농구. 현재는 볼링, 탁구. 네. 응, 딱 나온대.
노잼.
아니 아까 전에 류하고 제가 얼마나 신나게 했는데
그래서 이런 분위기도 해줘야지.
그리고 맞아요.
더비도 주무실 수도 있겠.
재미없어. <laughs> 연습실이냐는데 아니요. 숙소인데요. 아까 창민이는 이거 엄청 웃겼어. 엄청 뭐라, 엄청 웃었는데?
아까 엄청 웃겼어요 저희는.
웃긴 게 아니라 그냥 웃었대요.
네. 웃겨서 너무 웃었어요.
안녕하세요. 더보이즈 공식 천사 선우입니다.
광합삼 제이콥입니다.
광합선이요?
광합성.
방합산? 방합산은 뭐야?
광합선우.
아, 귀여운 봐.
아 귀여워.
볼에 명란젓 있네.
명란젓이 진짜 맛있어요.
맞아, 저 진짜 먹기 힘들었었거든요.
아, 안 바뀌었다.
근데 회로 먹으니까 엄청 맛있어.
<laughs> 뭐야?
왜? 명란젓을 회로 먹어요?
아, 명란젓이래. 죄송해요, 잘못 말했어요.
세 개만, 세 개만, 세 개만.
잘못 말했어요. 네?
명란젓을 회로 드시는 선호 씨?
네.
왜 가?
형은 저랑 남아서 해야 돼요.
나 버리고?
끊겨요? 그렇구나.
그게 왠데 뭐예요?
몰라요, 저. 이거는 지금
7의 막내. 영어 7 막내. 아, 그러네. 드디어. 드디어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세요.